제가 대구 어제 내려갔다가 지금 케이티엑스가 노조하잖아요. 그래서 차를 박 교수님에게 부탁을 해서 차를 타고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좀 전에 이규택 대표님이 말씀하셨죠? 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걱정된다고. 그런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어제 청와대에서 저에게 전화 오면 좋겠지만 문재인 씨가 제가 겁나서 전화 오겠어요? 제가 한판 붙자 그랬는데. 그래서 전화는 오지 않았지만 정통한 소식통에 의하면 다시 들어가는 일 없다고 합니다. 문재인 씨가 싱겁잖아요. 여러분 아시죠? 네. 그래서 언론에 한번 툭 튀어났다가 간보고 국민들을 간봐서 사기 탄핵시켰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또 툭 던지는 거야. 던졌는데 간보니까 아니거든요. 우리들이 겁나잖아요. 그래서 예, 다시 감옥에 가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제가 오늘 교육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려고 그랬어요. 제가 짧게 삼 분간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여기 구리시가 태극기 도시라는 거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아, 그리고 뭐 아까 홍문종 우리 대표님이 말씀하셨죠? 요 구리시가 통일되면 허리 벨트에 해당된다고. 그런데 우리 바지 입을 때 허리 벨트가 풀어지면 어떻게 되죠? 인생 조지잖아요. 우리 인생 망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리를 더더욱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상징이 태극기 도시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 박정희 대통령 각하가 이 세들의 미래를 위해서 국민교육 헌장을 만드신 거 아시겠, 아시죠 여러분? 네. 그래서 이 교육을 무엇보다도 중요시하는데 아까 여기 시민의 소리 하시는 분도 나오셨습니다. 사람을 잘못 뽑아놓으니까 우리 국민들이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언론에서 이 잘못된 정부가 간보기 위해서 툭 던지는 걸 믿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속아 넘어갔고 전교조의 실상이 지금 다 드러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서 드러나요? 지하세계에 스물스물 기어 올라오고 있잖아요. 전교조, 주사파, 종북들이 다 올라오고 있잖아요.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희생으로 인해서 이들이 이제는 자기들 세상인가 싶어서 지렁이가 비가 오면 술술 올라오듯이 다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이 나라가 음침한 나라가 되니까 다 올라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나라 우리 이 세들의 교육을 망치고 있으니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은 우파는 절대 젊은 아이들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태극기를 들었지 않, 않습니까? 네. 그런데 저들은 문재인 씨 보십시오. 국민과의 대화에 또 스쿨존에서 아이를 잃은 부모를 데리고 와서 또 눈물, 악어의 눈물을 흘렸지 않습니까? 네. 왜 정치의 아이들을 이용합니까? 우리들이 열심히 태극기를 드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태극기를 드니까 우리 아이들이 우리를 본보는 겁니다. 부모들이 잘하면 자식이 부모를 따라해요. 그래서 인헌고등학교 학생들이 전교조의 실상을 까발리지 않았습니까? 원래 우파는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정치에 절대 우리 아이 미래 세대를 이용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범을 보이기 위해서 우리는 태극기 투쟁을 하는 것입니다. 구미, 구리 시민 여러분, 아파트에서 지금 저희들의 목소리가 들리시죠? 이 회색의 분장, 이 음침한 문재인 정부가 여러분의 아이들을 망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이라도 우리 공화당 태극기 시민의 소리를 들으셔서 우리 아이들의 미래 세대를 위해서 과연 어떤 사람이 국회에 있어야 되는지, 어떤 사람이 이 나라의 리더가 되어야 되는지 여러분 다시 한번 주말에 집에서 자녀들의 재롱을 보시면서 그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번 이천이십 년 총선에서 단단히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오직 미래 세대와 우리 자유민주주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그 기초에, 거기에 출발이 사기 탄핵을 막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님 사기 탄핵을 밝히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구리 시민 여러분, 태극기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 태극기 애국시민들의, 어른들의, 성인들의 진정한 목소리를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우리 공화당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절,